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개전 이후 처음으로 고위급 회담이 열렸지만 휴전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장 초반 코스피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협상이 결렬되고 미국 인플레이션은 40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발표하면서 투자 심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정말 쉽지 않은 시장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국 전쟁은 끝날 것이고 지금의 어려움도 지나갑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 뒤엔 큰 반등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 반등의 시간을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반등이 기대되는 종목들 모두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또다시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2월 소비자 물가지수, 즉 CPI는 전년 대비 7.9% 상승했습니다. 무려 1982년 1월 이후에 40년 만에 최고의 기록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가뿐만 아니라 곡물 및 금속 가격도 결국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영향으로 소비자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누구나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이 벌어지기 전에는 인플레이션이 곧 정점을 찍고 완화하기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플레이션이 장기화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리 인상을 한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적을 수도 있겠습니다. IMF 총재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그에 따른 경제적 피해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해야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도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등하며 쭉쭉 상승세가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다소 아쉬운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식성공TV를 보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좋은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지난 9일 우크라이나 최대 수혜주로 알려드렸던 종목인 바로 케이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당시에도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몸이 완벽하게 낫지는 않았지만 마음고생하고 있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케이프는 제가 조선업 수혜를 예상하고 알려드린 종목이었습니다. 이미 우크라이나 사태가 예견되었을 때부터 조선업에 주목을 해보자고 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케이프와 함께 알려드렸던 종목이 한네트였습니다. 앞선 케이프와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다음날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다시피 요즘 증시가 쉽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주식성공TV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차근히 따라오시면 계속해서 케이프나 한네트와 같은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댓글로 제 건강을 걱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도 완벽하진 않지만 덕분에 좋은 기운도 받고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무료 카톡방을 통해서 한신기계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봤다라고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을 이렇게 잘 이용하시면 시장 상황이 어렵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런 좋은 결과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음 주 관심 종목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정권 교체 여러 요인들 중에서 부동산 문제도 큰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부동산 정책을 재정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윤 당선인은 현 정부와 다르게 부동산 규제를 대폭 완화하고 주택 공급을 통해 집값을 잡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부동산 정책 목표로 삼는 것은 5년간 250만 호 이상의 주택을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하게 주목받을 섹터, 테마의 종목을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한솔홈데코입니다. 한솔홈데코는 마루 바닥재를 생산하고 있고 조림 사업을 추진하면서 탄소 중립 관련주도 엮여있는 더블 모멘텀이 있는 종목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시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리모델링에 대한 관심으로 작년 영업이익이 약 200% 정도 늘어났었고 당기 순이익은 830% 정도 증가했었습니다. 어려운 시국에서도 실적이 좋았던 한솔홈데코, 차트를 보면 올해 1월에 저점이 1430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캔들이 121선 장기 이평선을 몸통으로 뚫고 매물대도 소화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1월 달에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는 1700원대를 몸통으로 살짝 넘어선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길게 보면 앞선 10월 달과 비교해서 거래량이 매우 부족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 없이 계속 상승을 했는데 이슈를 받고 정책이 발표되면서 거래량이 붙는다면 그 전 고점인 2,000원대까지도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매물대가 다시 한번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우리조명입니다. 우리조명은 55년 된 조명 전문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장수램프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조명도 작년 영업이익이 좋았습니다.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2.5% 증가했고 당기 순이익은 182.2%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올해에도 실적이 기대되는 우리조명, 일봉 차트를 보면 우리조명 역시 1월 말에 2,100원대의 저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2월 중순 시장 상황이 좋지 않으면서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라인 2,500원대를 계속해서 지켜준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금요일 캔들이 이동 평균선을 몸통으로 뚫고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려 하고 있고 작년 11월 달 이후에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3,100원대를 올해에도 계속 윗꼬리로 맞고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 부분까지는 좋은 상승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 종목은 현대리바트입니다. 현대리바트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종합가구 회사입니다. 현대리바트 일봉 차트를 보면 저점을 계속 높여가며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고 금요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몸통으로 120선 장기 이평선을 뚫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작년 12월과 올해 1월 달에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15,000원대를 윗꼬리로 맞고 떨어진 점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그 다음 고점인 16,000원대까지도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부동산 못지않게 관심받고 있는 테마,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원전입니다. 그동안 정부의 탈원전으로 인해 힘들었던 테마, 섹터였기에 벌써부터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미 일진파워로 좋은 결과를 봤었습니다. 그런데 또 눈에 띄는 종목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바로 BHI입니다. BHI는 SMR, 즉 소형 모듈 원자로 관련 대장주로 꼽히는 종목입니다. 바로 BHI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나서 작년 8월 이후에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5,300원대를 이미 다시 한번 몸통으로 또 뚫었습니다. 거래량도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동 평균선이나 매물대가 모두 캔들 밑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고 어떤 분들은 지금 너무 고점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길게 봐서 작년 4월 이후로만 본다 하더라도 그 다음 고점인 6,300원대 그리고 7,600원대까지 아직도 상승 여력이 있고 매물대도 이미 이 가격대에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기대감과 상승 흐름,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는 매물대 그리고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는 6,300원대에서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음 주에 기대되는 부동산 그리고 원전 관련 종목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주의 깊게 관심 있게 봐야 될 섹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주변에 정말로 코로나 감염자가 확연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유행이 정점 기간에 들었다는 방역 당국의 발표도 있습니다. 저는 정말 공감이 많이 갔는데요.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 감염자 흔하게 볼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하루 확진자가 최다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면 감소세로 돌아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대통령으로 당선된 분은 정책 기조가 변화할 것이라고 전망을 할 수밖에 없는 게 후보 시절부터 지금 정부의 원칙 없는 거리두기로 불필요한 경제적 피해를 유발한다라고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권 100일 안에 코로나19 대응 체계를 전면 개편하겠다, 매뉴얼도 개편하겠다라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확진자 수의 감소세와 새로운 방역 체계, 대응 체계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한번 reopening주를 관심 있게 보셔야 합니다.
Reopening 관련주 첫 번째 종목은 노랑풍선입니다. 노랑풍선은 여행 서비스 제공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바로 한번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노랑풍선 일봉 차트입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제 곧 꽃놀이도 가고 어디 여행 가기 좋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기대감이 이 주가에도 반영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년 1월 말에 최저 11,950원을 기록한 이후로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그 기대감을 다 싣고 상승하지 못하고 다소 주춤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라인으로 15,000원대를 잡고 나서는 계속해서 버텨주었습니다. 현재 부동산 관련주랑 마찬가지로 금요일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노랑풍선은 이동평균선을 캔들이 모두 뚫고 올라섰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매물대가 소화되고 있는 과정으로 생각이 들고 지금 거래량이 다소 부족합니다. 하지만 reopening주에 대한 관심과 기대로 이슈를 받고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앞선의 좋은 흐름까지 쭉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클래시스입니다. 클래시스는 미용 목적을 위한 의료기기와 미용기기, 화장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 마스크를 벗게 되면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색조 화장품 관련이 굉장히 주목받을 수 있다라고 한번 소개를 드렸고 실제로 좋은 결과를 보기도 했었습니다. 다시 한번 화장품 관련 종목에 대해서 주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클래시스 일봉 차트입니다. 이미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캔들이 이동평균선과 매물대를 모두 밑에 놓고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연말인 12월달 이후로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도 볼 수 있는 2만원대를 이미 금요일 캔들이 올라섰습니다. 지금 이 저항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바꿔줄 수 있다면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으로 앞선의 고점인 23,000원대까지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클리오입니다. 클리오는 화장품 및 화장도구의 판매와 유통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바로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클리오 일봉 차트를 보면 이미 좋은 상승 흐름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앞선 고점 라인이 24,000원대를 계속해서 뚫으려고 하고 있었지만 거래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부분에 맞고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작년 9월 이후를 놓고 보면 지금이 굉장히 고점 부근으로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23,000원대를 저항 지지 라인으로 계속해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길게 보면 아직 상승 여력이 굉장히 많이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현재 거래량이 계속 부족해지고 있고 매물대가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미 한번 좋은 결과를 보셨던 종목입니다. 바로 잇츠한불입니다. 잇츠한불은 종합 화장품 기업으로 색조 화장품 관련 기업 기억하실 겁니다.
잇츠한불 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방금 봤던 클리오와 비슷한 모습인 것 아마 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1월달 이후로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고 지지라인으로 대략 19,700원대를 잘 지지해 주면서 계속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소화되고 있는 과정이고 금요일 캔들이 이동 평균선을 몸통으로 뚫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코로나 확진자 수의 감소세로 돌아서고 새로운 방역체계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난다면 22,000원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 흐름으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코로나 확진자 수의 변동성이 적고 그 다음에 새로운 대통령의 방역 체계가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고 조심해야겠습니다. 오늘 우리 무료 카톡방을 통해서 한신기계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봤다라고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을 이렇게 잘 이용하시면 시장 상황이 어렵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런 좋은 결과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연구소의 오늘의 종목이나 급등 포인트 등을 잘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계속해서 자꾸자꾸 늘려나가는 기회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은 지금 보시는 주식성공TV 영상 소개글과 그리고 첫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 스토어에서 검색창을 활성화하시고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치시면 바로 설치가 뜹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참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쉽지 않은 매매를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주식연구소나 주식성공TV를 잘 활용하시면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로 기회를 잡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는 분명 좋은 반등의 시간이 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반등의 기회를 여러분께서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